오케이, 한 번만 더 해볼게. 한 번만 더 해볼게. 아니, 뭐, 이, 뭐 근들갑이야, 이거. 운빨로 된 거잖아. 아니지. 나 이거 바닥 거시기 한 거랑 다 알아맞혔지. 오케이, 한 번 더 깨볼게요. 내가 십 분 만에 끝냈거든. 금방 깨볼게요. 이거 눈깔도 맞췄고. 왜 안 움직이죠? 오케이, 클리어. 다음. 어? 뭐지? 이제 시작이라고? 아니, 난 클리어를 했는데 이미. 아니, 타임 어택 끝났는데. 어, 뭐야! 야야, 천장 왜 이래 이거! 천장 왜 이래 이거! 하, 나 이거 참나 야비하게 쓰리 천장에다가 이런 걸 달아놓냐. 아유, 그냥 퇴! 나 퇴! 아니, 나 관찰력 뛰어난데 진짜로? 아니, 나 이거 뭐 진짜 에프엠을 괜히 잘하는 게 아니야. 선수를 딱 어, 보는 그런 눈초리로다가. 어? 야, 이거 거꾸로 된 거 아니냐? 캐리! 아니 뭐, 아니 뭐, 어, 예. 자, 첫 번째. 첫 번째가 뭐였죠? 첫 번째가 뭐였더라? 아이씨, 기억력은 좋지 않습니다. 아, 첫 번째가 천장 이상해진 거. 두 번째 이거 거꾸로 된 거. 아니, 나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그니까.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아, 이 방송을, 아, 제가 방송이 이게, 제가 방송이 재능이 없네. 원래 이런 거는 좀 못 맞춰야 재밌는데, 제가 너무 잘해버리니까, 그죠? 너무 잘해버리니까, 관찰력이 너무 뛰어나다 보니까 이게 뭐, 노잼이네요, 그죠? 예, 아이, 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뭐, 제가, 뭐, 나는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가? 이렇게 태어난 건데, 그냥. 이렇게 삼 번. 이렇게 태어난 건데! 지금 벌써 이트 이십 분 만에 깨기 직전인데, 지금. 아저씨의 걸음걸이도 지금 유심히 봐야 돼. 모든 변수를 생각을 해봐. 와, 뭐야! 뭐야! 뭐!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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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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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가 바뀐 거야? 설마 이거 막 줄이 막 위치가 다르다거나 막 그, 그, 그딴 건 아니겠죠? 포스터 크기? 모르겠다. 일단 가. 알바노 다 맞추면 되지 이제. 자, 여러분 사실 일부러 틀린 거고요. 여러분들의 재미를 위해서 지금부터 제대로 하겠습니다. 타임 어택 다시 들어갈게요. 어, 아저씨 안녕. 이 아저씨가 생각보다 그 아저씨 치고 몸이 좋아. 원래는 이제 이 나이쯤 되면은 배가 툭 튀어나와 있고 약간 그래야 되는데 운동을 좀 하, 하신 그런 몸 같아. 근데 운동으로도 이제 막을 수 없는 탈모다. 이국적으로 생기심. 당연히 외국 배경, 아, 여기 일본인가? 아, 아 여기 일본어 맞죠? 이국적으로 생기시긴 했네. 뭐 없다 문제. 클리어. 다음. 막 이런 짝대기 같은 것도 막 다르고 그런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양아치지, 그지? 이건 너무 양아치다, 그죠? 아저씨 갑자기 머리가 막 풍성해지고 막 그래야 되는데 한 번쯤은 좀 그렇게 해도 괜찮잖아. 짝대기? 이게 이상했다고? 아이 설마 뭐 이런 것까지 보냐. 아닌데 아무리 봐도. 어디 봐 아줌마 왼쪽이 이거 아니야. 뭔가 다, 아 테레퍼크님 그냥 조용히 하세요. 어? 테레퍼크님 그냥 조용히 하세요. 당신의 관찰력은 틀렸어. 어. 자, 테리펑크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저도 알고 있었지만 테리펑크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넘긴 겁니다. 아니 짝대기 짝짝 짝짝짝 맞잖아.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거는 좀 좀 좀 무섭다 이거는. 야 이건 좀 무섭다. 클리어.
짝대기가 이상하다고? 아니야, 짝대기 원래 이거야. 짝짝 짝짝짝 이거라니까. 짝대기가 너무 길었다. 아이, 뭐 그런 것까지. 에이, 설마 뭐 그런 것까지 하겠나? 그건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짝대기 길이까지 하면은? 일단 클리어. 와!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맞는 거를 처음부터 맞는 거를 찾아서 그걸 좀 외워야 될 것 같아. 그걸 좀 외워야 될 것 같아. 짝대기 이거 똑같잖아. 짝짝짝짝짝. 뭐야! 아! 뭐야! 어, 뭐, 뭔 소리야, 이거? 아니, 뭔 소리. 어씨! 어씨, 뭐야? 아니, 공포 게임이야, 이거? 저 형철인데요. 아, 저 샷건 칠 때 나오는 소리라고요? 어, 반갑고. Hey, hey, hello! Nice to meet you! 반응이 없네. 프랑스인이신가? Bonjour? 천장 막 비뚤어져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지? Clear. Hola. 원래 스페인은 올라라 그래요. 와! 야, 이씨! 표지판을 제대로 본, 계속 표지판을 살펴본 거시기가 나왔다. 그 보람이 나왔다, 보람이. 이게 저건 너무 뻔한 거 아니냐? 이거는 뭐, 내 그 뭐냐, 나랑 열세 살 차이 나는 조카도 맞출 수 있겠다. 걔 몇 살이냐, 지금? 아, 그렇구나. 몇 살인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프라이버시를 위해.
클리어. 뭐야! 아니, 뭐가! 아, 저기요! 뭐가요? 뭐가 잘못됐는데요? Referee! 아니, 이거 우기는 거 아니야. 뭐가 잘못됐는데요? 아니, 아니, 뭐가 잘못됐는데요? 저기요. 에, Referee! Why? 어? 아니, 틀린 게 없는데? 문구? 자, 침착해, 취타야. 너 십 분 만에 이 게임 클리어한 사람이야. 말려들지 마. 말려들지 마. 이거 다 개수작이야. 넌 틀리지 않았어. 이거는 그저 플레이 타임을 늘리기 위한 제작사의 속임수에 불과해. 막 요거 위치도 맞춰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잘 봐라. 가운데 하나 있고, 오른쪽 가운데에 하나 있고, 왼쪽 끝에 하나 있, 하나 있다. 왼쪽 끝에 끝에 하나씩 있다. 막 씨씨티비로 맞춰야 되는 거 아니지? 그거 너무 양아치 아니냐? 나 기, 여기 기준으로 왼, 왼, 오에 하나씩 있다, 얘들아. 기억해. 오케이, 방금 거 완전 틀린 거 없는 깨끗한 거였고요. 뭐야! <laughs> 아니, 아저씨. 아저씨. 어, 나도르가 아니야, 이거? 어! 아, 아저씨 내 쪽으로 걸어오는데. 어우, 씨. 아니, 아저씨 왜 내 쪽으로 와? 아니, 폰이 문제가 아니야. 전 폰이 아니고, 달리기가 빠르잖아. 누가 봐도. 달리기가 문제지. 어? 아저씨 키가 원래 이렇게 기분 탓인가? 작은 느낌이 나냐? 평소보다. 저건 키, 저건 폰이 문제가 아니고 그거지. 달리기가 뒤지게 빠르잖아, 갑자기. 문은 이제 뭐 이상현상이 없는 것 같은데, 그죠? 클리어.
아니, 그, 저도 느낀 건데, 옆에서 귀엽다 귀엽다 해주면, 진짜 귀여워, 자기가 진짜 귀여운 줄 알아요. 딱밤을 그냥! 너무 세게 쳤나? 죄송합니다. 기갱이었나요? 그래서, 그래서 취타가 귀여운 줄 아는구나. 가망! 죄송합니다. 뭐 없잖아. 그죠? 감시카메라. 웬, 웬, 오. 환풍구. 웬, 오, 웬. 그죠? Good. 문제 없어. 오케이. 아, 너무 세게 쳤나봐. 나 손가락 아파. 웬, 웬, 오. 그죠? 웬, 오, 웬. 반갑소. 이 아저씨 약간 근데 왜 이렇게 볼 때마다 무섭게 생겼냐? 정감이 안 가는 얼굴이야. 나가라. 웬, 노, 웬. 웬, 오, 웬. 맞잖아. 웬, 오, 웬. 그죠? 오, 오, 웬. 씨씨티비는. 클리어. 어? 원래 이게 천장이 이런 느낌이었나? 원래 천장이 이런 느낌이었나? 뭔가 하나가 부족한 것 같다고? 뭔가 하나가 부족하다고? 어? 오. 어? 웬? 어? 환풍구가 원래 이쯤에 하나 있지 않았냐? 어, 깜짝이야, 아이씨. 어? 뭐 보세요? 아이씨, 뭐 야동, 야동 보시는 거 아니죠? 아이씨, 뭐야? 사생활 필터 끼셨네. 사생활 보호 필터. 야, 이거 원래 이거는 이런 느낌이야.
When, 오, when 맞죠? 어, 반갑소. 그죠? 이거 진짜 없다. 진짜 아무것도 없다. 진짜 아무것도 없다, 이번에. 인정? 인정. A? 오케이! 바보네? 이 사람아! Bluffing 하지마! Bluffing 하지 말라고! 다 보여, 내 눈에는! Bluffing 하지마! 이제 슬슬 내 관찰력을 인정하고 이제 더 내놓을 문제가 없나? 틀린 게 잘 안 보이네, 이제는. 음. 날짜는 바뀌는 게 없나 봐잉. 계속 똑같네. 무서운 거 하나 나와야 된다고? 이 녀석들이 나한테 쫄아서 내가 무서워서 안 나온 거 아닐까? 내가 무서워서 안 나오는 게 아닐까? 감히 나를 무섭게 할 자 누구냐? 집에 거울 보면 무서운 거 있다고요? 너 일로 와. <laughs> 아닙니다. 와, 뭐야 이거! 아줌마 이씨! 아줌마! 뭘 꼬라봐! 내가 그런 거랑 통할 줄 알았어? 이씨, 뭐야 이거 아줌마 미쳤어 아줌마가! 아니 뭐 낙서를 해놨어 누가? 아, 나 나를 물러보시나. 여러분 취찰력, 취타의 관찰력이 이렇게 뛰어납니다. 클리어하러 갈게요. 마지막이다. 천장, 씨씨티비, 웬, 웬, 오 클리어. 환풍구, 웨, 웬, 오, 엔 클리어. 아줌마 얼굴 클리어. 문짝 세 개 클리어. 오케이.
이제 나갈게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그렇죠! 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이 게임은 저에겐 너무나 쉬운 게임이네요. 라고 하기에는 아까 누가 스포해가지고 살았죠? 이 게임은 저에게 너무 쉬운 게임이네요. 아, 여러분 미안합니다, 진짜로. 근데 진짜 이건 진심이에요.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잘해서, 제가 너무 관찰력이 뛰어나서, 괜히 에프엠 이천 시간 짬밥이 아니라서, 어, 선수 보는 그 눈, 그 눈이 틀린 그림 찾기에도 작용을 해버려서, 나는 이렇게 태어나고 싶은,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태어나버린 건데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영도나 틀어달라고요? 여러분 근데 좀 놀라지 않았어요? 저 관찰력 뛰어난 거? 좀 설렜지? <clears throat> 네, 어, 일단은 그러면 재밌었고요. 팔 번 출구 일 트 십 분, 거의 십일 분, 십일 분 만에 클리어하고 이 트 이십이 분 만에 클리어. 예. 여러분 유튜브 친구들 죄송합니다. 뭔가 제가 조금 놀라고 조금 어 좀 음? 약간 좀 화내고 약간 좀 음? 불만이 섞인 약간 그런 느낌 좀 바라셨을 것 같은데 아쉽게 됐네요. 나도 내가 이렇게 관찰력이 뛰어난 줄 몰랐어. 취타한테도 장점이 있긴 하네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이 에, 웅 설렜소. <laughs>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더욱더 좋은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저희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 재밌는 대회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립니다. 안녕!